와우, 친구들 반가워. 밀짚모자 아저씨야. 오늘 같은 경우는 오랜만에 원피스 컨텐츠. 최근에 이제 원피스 필름 레드가 나오지 않았습니까? 아니, 물론 이제 개봉한 지 한 달이 지나가고 있긴 한데, 이제 그 영화를 보면은 특전이 있습니다. 특전 1주차, 2주차, 3주차, 4주차, 5주차까지 있는데, 오늘은 그 특전 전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오늘은 프리미어 상영회라고, 이게 프리미어 상영회입니다. 프리미어 상영회. L 파일이에요. 그냥 파일 안에 뭐 딱히 뭐, 재질이 약간 고급스러운 재질, 고급스러운 L 파일이다. 이거는 스페셜 에디션이다. 좀 돈 좀 썼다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이걸로 좀 영화를 미리 봤었는데 프리미어 상영회로, 네, 이게 이제 프리미어 상영이고요. 1주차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